오늘 스마트한 경제공부 시간에 희망재무설계 송승용 이사와 함께 금 투자의 모든 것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취자분들도 혹시 아, 저 우물정의 구칠삼공이나 케이비에스 콩으로 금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보내주십시오. 우리 송승용 이사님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뭐 금값이 많이 올랐습니까?
네, 최근 특히 이제 올해 들어서 좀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한 대략 한 십 퍼센트 작년 말 대비해서 달러 기준으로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온수당에서 국제시장에서 거래되는 금값이 있고 우리 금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금값이 있고 또 금은방에서 <laughs> 거래되는 금값 조금씩 차이가 나죠.
네. 네. 네.
네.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그 국, 어, 그, 어, 국제시장.
글로벌 시장에서, 네, 글로벌 시장에서 예전 고점에 비하면 얼마나 오르고 얼마나 내린 겁니까?
네, 맞습니다. 어, 이제 그 몇 년 전에 금융위기 때요.
네.
거의 이천 불, 온스당 천구백 불을 돌파하기도 했었는데 그게 지금 뭐 천이백 불까지 빠진 상태니까 상당히 기복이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전에, 전에는 한 천 달러 육박했다가 한 작년, 재작년쯤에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다가 그나마 조금 한 이백 달러 정도 반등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름세를 타고 있고 일단 흐름은.
네, 그렇습니다.
네. 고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사, 오 년 전에 고점이 그때 금값이 아주 요란했었는데 한 말씀하신 것처럼 온스당 한 천구백 달러 갔다가 작년, 재작년에 천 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한 천이백팔십 달러까지 오름세를 유지하고 있다. 자, 그럼 이제 당연히 우리 청취자분들 궁금한 점은 지금 사도 돼요? <laughs> 이런 거죠.
네네.
네.
어, 근데 이제 그 금을 사기, 사시기 전에요.
네.
금 가격에 영향을 주는 변수들이 있습니다.
아, 그거죠, 여쭤볼게요. 왜 이렇게 오르는 겁니까?
중요한 것들.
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영향 변수들이 있는데요.
네.
일단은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이제 금은 국제금융 상품거래소에서 미국 달러로 거래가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달러가 약세일 때 강세를 띠는 경향이 이제 있긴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달러로 거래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금이 좀 싸게 보이거든요. 그런 원리로 이제 금 가격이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반대로 이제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 이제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요거 빼고는 이제 인플레이션의 영향도 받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많이 일어나면 금 가격이 오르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국제 정세가 불안할 때, 뭐 전쟁이 일어나거나 금융시장이 불안할 때 이럴 때도 오를 수 있고요.
네. 네. 네.
또 금리와 반대 관계가 있어요.
네.
일반적으로. 그래서 금리가 아무래도 높을 때는 금은 이자를 안 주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금의 대체제로서 금융상품으로도 자금이 몰리다 보니까 금에 대한 매력도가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
네.
그래서 그때는 좀 하락할 수 있고요.
네.
또 금도 수요와 공급이 있거든요. 뭐 각국의 중앙은행에서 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금을 추가로 살 경우에 또는 뭐 소비자들이 금을 많이 살 경우에 오를 수가 있고요.
네. 네.
반대로 중앙은행에서 금을 판다거나 할 때는 또 약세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변수들이 있는데 최근에 그럼 왜, 왜 올랐느냐라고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취임한 이후로 달러가 약세로 좀 전환했잖아요. 그런 영향을 좀 받았고 또 각국이 지금 막 이기주의 정책을 각국 우선주의 정책을 펴다 보니까 좀 불안감이 좀 있어, 있고요.
네. 네, 네. 어, 이른바 근린 궁피바 정책이라고 하죠. 네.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그리고 또 북한 핵 문제, 뭐 이런 종합적인 것들이 변수로 작용해서 올해 좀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금리나 이런 영향들 많이 받고 있고, 그다음에 또 이런데 명, 이런 명분을 붙여가지고 투기 세력들이 또 사고 팔고 뭐 쏠리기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정학적 위기라 그러죠.
네.
뭐 전쟁 위기 이런 거 하나씩, 특히 미국과 관련된 전쟁 위기가 높아지면 일반적으로 금값이 오르고. 그래서 전에 보니까 유대인들 왜 이스라엘 처리 저 하기 전에 땅이 없었잖, 자기 나라가 없으니까 유대인들 유명하잖아요.
네네.
왜 맨하탄 가면 금은방에 쭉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든 나라 되찾으면 팔고 가기 제일 쉬운 게 금 아니에요, 그죠? 네, 전쟁 터져도 팔고 가기 제일 쉬운 게 금이고, 안고 가기 제일 쉬운 게 금이고, 네.
네네.
그래서 금값이 뭐 그런 영향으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까 드린 질문요. 지금 사도 될까요? 많이 올랐다는데?
어, 근데 이제 이게 지금 금의 우호적인 환경이 발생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국제 정세가 약간 불안하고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또 다, 최근에 금이 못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작년에 못 올랐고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상품들에 비해서 싸 보여서 오르는 건 있는데, 상품도 이제 상승 사이클이 있거든요.
네. 네.
대세 상승 사이클은 일단 접어들어, 어, 벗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영향을 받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경제 상황하고도 많이 맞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금융, 아, 증권 시장이 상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괜찮을 때, 안정적일 때는 금 가격은 크게 오를 가능성이 좀 낮다고 보실 수 있거든요.
네.
그럼 지금 경제 상황이 그래도 지금 회복기에 있고 그 전반적인 증시가 안정되어 있다고 보면 금에 그렇게 우호적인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금을 사, 투자를 보실 때는 장기적으로 보시는 게 낫고요. 단기적으로는 워낙 이 변동성도 크고 투기적인 자금 요소들도 많이 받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한 자기 자, 자산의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방어적인 차원, 그러니까 내가 다른 변수가 있을 때 내 자산을 지킨다는 차원 정도로 접근을 하시고, 또 적립식으로 꾸준히 투자하시는 방법, 변동성이 크니까요.
네. 네. 네.
이런 방법들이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금값이 오를 것이다라는 요즘 오름세라서 그런 기사들이 많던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알면 사죠. <laughs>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위험 분산 차원에서 금값이 그렇게 막 폭락하고 그러지 않은 자산이기 때문에 음, 투자분의 일부분 사두는 거, 네, 그런 부분 참 좋은 투자 방법인 것 같습니다. 투자 방식 알아보겠습니다. 공팔일일 님이, 공팔일일 님이 이 년 전 골드뱅킹 조금씩 금값이 내릴 때마다 샀는데 제가 사고 나면 내리더라고요. <laughs> 일 년 가지고 있다 고-, 손절했는데요 하셨고요. 신승호 님이 금을 직접 사는 게 아니고 한 돈씩 사서 이걸 통장에 저금하는 방법도 있나요? 통장에 금액이 찍히는 게 아니고 그램수가 찍히는 거죠 하는데, 자, 그럼 이거부터 알아볼까요?
네.
골드뱅킹, 정확히 이렇게 그램수가 찍히는 골드뱅킹이 있고 많이들 하시죠?
네, 많이 합니다.
네.
그러니까 금액으로 사셔도 되고요.
네.
그램, 그램별로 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 일 그램어치 살게요라고 해서 사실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아, 제가 십만 원이 있으니까 십만 원어치 사주세요라고 하면 거기에 맞게 그램수를 맞춰서 사줄 수 있거든요.
네. 네.
다 가능합니다.
은행 가서 골드뱅킹 할게요. 저 아, 오백만 원 넣어주세요 하면 오백만 원어치 금을 사서 내 통장에 넣어주는데 이거는 이제 실물로 찾을 수 있는 골드뱅킹이 있고, 아, 저 이거 통장에서 내 금 빼주세요 할 수 있는 골드뱅킹이 있고, 그렇지 않고 대부분의 골드뱅킹은 실물로 빼지는 않고 금이 내 통장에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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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근데 원할 경우 실물로 찾을 수도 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금을 그 시세 차익을 많이 보고 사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싸게 사서 비쌀 때 살, 팔면 되는데 그렇게 해서 많이들 통장으로만 거래하신다라고 보면 될 수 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단 근데 주의하실 점은 사고 팔 때 수수료가 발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은행 입장에서는 금을 사고 팔 때 호가 차이가 이제 수수료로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대충 이제 은행마다 다르긴 하지만 살 때 일 퍼센트 정도 각각 팔 때 일 퍼센트, 그러니까 사고 팔 때 한 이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니까 요거보다 더 이상의 수익이 나야지 실제로 내가 그 수익을 볼 수 있다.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만약 이제 실물로 찾을 때 그럴 때는 이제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별도로 내고, 네, 거기에다 또 하나는 현물 수수료가 또 오 퍼센트 정도 붙어요.
네. 자, 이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토탈 십오 퍼센트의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시세 차익만 보신다고 하면 현물로 빼시는 거는 뭐 선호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통장으로 거래하시는 게 비용 면에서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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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 아니, 그렇게 뭐 은행에 수수료 주고 골드뱅킹 하느니 내가, 어, 어, 어느 시중은행 가서 그 바 조그만한 것도 있죠. 뭐 금덩이 큰 것도 있고 그 뭐 몇천만 원씩 줘야 되는데 그냥 실물로 사면 되지 않느냐.
네네.
실물로 사실 경우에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야 되니까 다음에 만약에 시세 차익 올리려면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올, 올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것도 있고요. 제가 도매상 금은상에서 사고 팔 때 있잖아요.
금은방에서. 네.
네, 그럴 때 보면은 그 부가가치세를 빼고도요.
네.
매수 매도 호가 차이가 한 오 퍼센트가 벌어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살 때는 십만 원에 사면 팔 때는 십만 오천 원에 그 금은방에서, 아니, 그러니까 구천, 오 퍼센트 싸게 팔아야 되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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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은방의 매입가가 매수가 차이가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난다 이 말씀이시죠?
오 퍼센트 정도. 네, 그 정도가 나기 때문에 그 이상 차익이 발생을 해야 되고 또 실물로 일단 빼는 순간에는 세금이 또 발생하니까 굉장히 많은, 그러니까 십오, 은행에서 사, 실물을 빼서 사든 금은방에 가서 사든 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매 차익이 발생해야지 내가 비로소 이익이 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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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금은방에서는 부가세는 안 내는 게 관행인데, 그러니까 사실은 그건 뭐 제대로 된 거래는 아닌 거죠. 그죠?
네.
네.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꼭 그렇게 내 금고에 금을 만지고 싶지 않으시다면 현실적으로는 골드뱅킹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한 투자 방법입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 드릴 거는요.
네.
그 KRX 금거래소, 그러니까 정부가 공인한 유일한 금거래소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를 통해서 하는 게 저는 비용 면에서 가장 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요걸 이용하는 방법은, 그러니까 증권사 가셔가지고요. 어, 현물 금거 계좌를 터달라고 하면 터져요.
네.
그래서 그걸 튼 다음에 이제 우리가 홈트레이딩 하듯이 주식 사고 팔듯이 뭐 전화로도 사고 팔 수 있고, 뭐 저 에이치티에스 홈트레이딩 시스템이나 모바일로 다 살 수가 모바일은 아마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에이치티에스로 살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세, 그 거래 수수료만 내면 되는데 요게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증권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비싸봤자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네. 네. 네.
오프라인으로 사더라도요.
네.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뭐 골드뱅킹보다 수수료 면에서는 싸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이제 매매 차익만 본다고 하면 오히려 케이알엑스 금거래소가 가장 그 비용 면에서 저렴하고요.
네. 네.
매매 차익은 뭐 골드뱅킹도 마찬가지지만 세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사, 팔면 세금이 없으니까 가장 뭐 무난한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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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KRX 그 금 투자 하려면 어디 KRX 그 거래소가 부산인가 있잖아요.
네.
그 가야 합-, 부산 가야 합니까?
네, 본사는 부-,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증권사에서 다 가면 돼요.
네. 증권사 가서 저 KRX 금 거래소 이용한 금 상품 투자할래요 하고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맡기면 되는 겁니까?
네. 어, 그러니까 이 계좌는 그냥 그 돈 없어도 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고 싶을 때 사면 되는데 지금 이제 그램당 거래가 돼요.
네. 네.
일 그램당.
네.
근데 그게 보통, 어, 어제 종가가 사만 육천 얼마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만 육, 칠천 원에서 거래가 되니까 최소한 사만 육, 칠천 원만 있으면 일단 일 그램을 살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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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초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고 또 뭐 적금식으로 자기가 꾸준히 모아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KRX 금거래소가 참 금 투자하기 유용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사만 원, 오만 원씩 꾸준히 해가지고 한 천만 원을 모았어요. 그 통장에, 금통장에 KRX.
네, 네.
그 현물로 받을 수도 있습니까?
근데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최소 뺄 수 있는 단위가 현재는 일 킬로그램이에요.
네. 아이고, <laughs> 네.
그러니까 사천 육칠백만 원이 모아져야 되니까 그거는 좀 더 많이 모으셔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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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역시 찾을 때는 부가세 내야 되고요.
이, 맞습니다. 이럴 때는 역시 근데 십 퍼센트의 부가세를 내는데 기준이 뭐냐면 매입 단가, 취득 단가에 를 기준으로 적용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평가 금액이 아니라 내가 최초로 산 금액에 십 퍼센트의 부가세가 적용된다.
네. 네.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삼일일사 님이 은행에서 골드뱅킹 하면 이익금의 십오 점 팔 퍼센트 떼던데 증권사에서 따니까 안 떼더라고요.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아, 네. 근데 금뱅킹도 과거에는 그랬었는데 지난달부터는 그 은행에서 파는 금통장도 매매 차익에 대한 그 시세, 아, 세금이 없어졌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현재는 새로 가입하시건 기존에 가입하시건 시세 차익이 났다라고 하면 그 금통장도 안 내고요.
네. 네. 네.
KRX 금거래소도 안 냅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 기본적인 이자 소득세마저도 내지 않는다, 수익에. 네.
네. 근데 펀드는 달라요.
네. 자, 펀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네.
뭐, 그럼 나온 김에.
네네.
금 펀드도 있습니다, 이제.
펀, 금펀드도 있습니다.
네.
금펀드도 뭐 펀드 많이 해보셨겠지만 하셨듯이 쉽게 이제 가입할 수가 있거든요.
네.
만 원 단위부터 가입할 수 있으니까 싸게 가입, 어, 저, 저, 작은 금액으로도 가입할 수 있는데 이건 이제 펀드 투자할 때 보셔야 돼요.
네. 네.
어디 투자하는지. 그러니까 금 선물 가격에 연동돼서 투, 그 투자되는 펀드가 있고 금 광산업체들 있잖아요.
네.
요런 데 투자하는 또 펀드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대부분은 이제 금 관련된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들이 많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해외 펀드로 분류되다 보니까 매매 차익이 발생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발생한다.
네.
요런 것들은 아셔, 알아두셔야 됩니다.
네.
문자를 좀 더 보겠습니다. 팔삼사오 님이 금도 주식처럼 자유롭게 실시간 사고 팔고 가능한가요? 정리해보면 지금 많이 말씀드렸지만 예를 들어 저 금거래소 상품에 투자하는 게 제일 아마 제일 쉬운 방법이고 수수료도 제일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것도 실시간이 적용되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네.
금통장의 금가격도 실시간이 적용이 됩니다.
네.
네.
김현태님이 금 얘기 나오니까 직원들 모두 볼륨 좀 높여보라고 합니다. <laughs> 하셨고요. 아, 어, 뭘 좀 해볼까요? <laughs> 일사오이 님이 금값이 오른다면 이번에 어금니 하나 금으로 씌워야겠습니다. <laughs> 치아 재테크라고 하셨는데, 네. 그러니까 실물 금이 있지만 금 투자는 아무래도 골드뱅킹이나 금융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여러 이런저런 수수료나 세제 혜택 받는데 유리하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장기적인 투자로 봐야 합니다. 금은 뭐 단기적으로 뭐 오르내리고 뭐 워낙 금도 글로벌 시장에서 투기 세력이 많지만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거 뭐 일반적으로 뭐 일 년 정도 투자하는 게 좋습니까? 십 년 정도 투자하는 게 좋습니까? 이런 것도 있습니까?
아, 네, 있는데요. 제가 사실은 금은 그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을 때 물가에 대한 헤지 기능이 있어요.
네. 네.
뭐냐면 십육 세기니까 한 오백 년 됐잖아요.
네.
그때 이제 영국 사람들이 금 일 킬로그램을 내다 팔면 일 년 동안 생활비로 넉넉하게 쓸 수 있었대요.
네.
근데 지금 일 킬로그램을 금거래소에서 거래해서 내가 갖고 있는데 팔았다고 하면 사천육칠백만 원을 건질 수 있잖아요.
네. 아이고. 네. 네.
그 돈으로 일 년 동안 충분히 생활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금은 물가 대비해서 그 내 돈의 가치는 지켜줬는데 거꾸로 말하면 또 대박의 수익은 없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큰 수익은 없다. 단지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접근하시는 게 낫고요.
네.
이 금 가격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는 걸 꼭 아셔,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뭐냐면 이게 오를 때는 지금은 별로 안, 그게 크게 안 움직이는 것 같지, 같지만 팍 폭등하기 시작하면 진짜 투기 주식 거래하는 것처럼 뭐 테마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굉장히 폭등을 할 수도 있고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도에 예를 들어보면요. 온스당 오십 달러밖에 안 했어요. 근데 십 년 후에 천구백팔십 년 일월 달에는 팔백오십 불까지 달러까지 폭등을 했는데 당시에 팔백오십 달러라고 하면 지금 현재 가치로 따지면 물가 감안하면 한 이천 달러가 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팔십 년대 중반까지 또 반토막으로 폭락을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당시에 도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또 달러 강세 정책을 썼기 때문에 또 폭락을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최근만 보면 이천 년만 해도 이백 달러까지 폭락을 했었다가 이백 달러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 십일 년 구월이죠.
네.
천구백 달러까지도 갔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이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고 투자하기 너무 위험하다.
네.
이런 말씀을 보시고 장기적으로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도 하나만 여쭤볼게요. 어, 금과 더불어서 저 대, 대표적으로 우리가 저 투자하기 좋은 게 이제 에너지 시장, 에너지 펀드 중에 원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국제 유가도 이제 오를 때가 됐다 이런 전망이 많고 어떻게 보세요?
네네. 어, 원유도 사실은 굉장히 투기적인 요소가 많이 가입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도 투기 세력과의 싸움이라고 이제 말할 정도인데 금 못지않게 유가도 계속 굉장히 변동성이 큽니다.
네.
지금 사십오 불, 오십오 불 달러의 박스권에 있긴 한데 금 이것도 이제 유가는 그 수요 공급에도 많은 영향을 받고요.
네. 네.
또 이제 달러 영향도 받기도 하지만 일단은 최근에 또 수요 감소 우려도 있고 원유 재고 증가도 있는데 지금 공급이 당장 줄어들긴 힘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큰 욕심 내시는 것보다는 원유도 그냥 상품 투자고 또 장기 투자하기 원유는 적합하지 않은 부분도 있거든요.
네.
그런 점들을 감안하셔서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증권사나 이런 창구 가서 제가 이런 금 관련 펀드 가입하고 싶어요. 또는, 어, KRX 금 거래소 관련해서 금 상품 통장 가입하고 싶어요. 하시는 방법도 있고, 그러면 수수료가 아무래도 증권사 통해서 하니까 조금 나오죠. 그런데 이티에프 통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티에프를 통해서도 금은 할 수가 있고요.
네.
원유도 할 수 있는데 일단 금 같은 경우에는 금, 그 이티에프에서 투자를 하면 이것도 역시 그 배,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을 낸다라는 부분은 있습니다.
네.
그 대신에 이제 편하게 거래할 수 있고 실시간으로 내가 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은 있는데 어쨌든 KRX 금거래소 마찬가지로 이티에프도 실시간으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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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전자, 뭐 현대차 주식 사듯이 그냥 주식 거래 하시는 분들은 모바일로 가서 제가 지금 홈페이지 열어봤는데요. 예를 들어 타이거 원물, 원유 선물, 그러니까 이건 이제 국제유가에 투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건 삼 개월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 점 구구 퍼센트, 한 오 퍼센트 가량 손실 났네요. 또 코덱스 골드 선물, 예를 들어 이건 금 선물 상품인데 이거는 삼 개월 수익률이 역시 금값이 올라서 오 점 삼팔 퍼센트 네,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근데 일 년 수익률은 별로 안 되고요.
네.
금값도 최근에 계속 하락했었기 때문에 삼 년 전 수익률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네.
최근 올해 들어서만 수익이 잠깐 났다. 이제 이런 걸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네.
더블유티아이 원유에 투자하는 펀드들도 많은데 최근 일 년간 수익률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최근 삼 년간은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 정도나 돼요.
네. 네. 네, 네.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어 이건 투기적인 세력, 아, 투기적인 투자가 될 수밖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장기 투자도 적합하, 금은 장기 투자가 되는데 우리 원유는 장기 투자하기 적합하지 못한 상황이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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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송승용 이사와 금 투자, 원유투자 살펴봤습니다. 성공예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저는 김원장 기자였고요. 고맙습니다.